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디앤디파마텍 분석해 드릴 거고요. 10만 원을 딱 눈앞에 두고 지금 윗꼬리만 계속적으로 이렇게 달면서 자, 이 자리를 쉽게 이렇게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죠. 자, 이렇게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진 위치에서 5일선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딱 이탈하고 있다 보니까 아, 이거 일단 매도를 해야 할지 말지 자, 고민이 되실 시점이잖아요. 여러분들의 그 고민 확실하게 해결해드릴 영상 준비했으니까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디앤디파마텍 보시면은요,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 디앤디파마텍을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, 자, 여러분들 이때 급등이 이렇게 딱 나왔던 바로 이 시점에서도 제가 영상에서 비만 치료제 대장주로 올라설 거다, 아직도 이 역사적 저평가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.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비만 치료제 업황 자체가 이렇게 점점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인데요. 왜냐? 자, 우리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이 양강 구도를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디스크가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죠. 여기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비만 치료제 시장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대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자, 1차적으로 장기 지속형 이 기술에 집중을 하던 그 추세에서요. 이제는 뭐예요? 이 주사제에서 경구용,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 바꾸려는데 초점이 맞춰주고 있다. 이게 1차적으로 포인트고요. 최근에 화이자가 이 비만 치료제 개발 실패를 했던 이슈가 있죠. 그리고 나서 정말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굉장히 보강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거래를 추진하겠다, 이런 계획이 나오면서 구체적으로 이 150달러를 투자를 해서 2건에서 3건 정도의 인수 계획을 발표를 했거든요. 자, 여기에 아스트라제네카도 이번 실적 발표 때 비만 치료제 집중 투자를 예고를 할 만큼 이렇게 노보와 일라이릴리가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매출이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, 전통의 강호였던 우리 화이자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는 오히려 역성장을 하면서 이런 실적 실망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 뭐 기술 개발이라든지 도입하는 이 경쟁이 굉장히 시장 자체가 이렇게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커다란 M&A 같은 자, 이런 대형 이슈의 기대감이 우리 비만 치료제 이 업황 자체를 굉장히 끌어올려주고 있는데, 여기에 우리 이 디앤디 파마텍이 이 후보 물질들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이 경쟁력이 높다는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메세라의 기술 이전을 하고 지금 공동 개발 중이죠. 자, 이제 6월에 이 영장류 임상 결과 발표가 있는 만큼 기대감이 주가는 지금 딱 받쳐주고 있고, 자, 지금까지 이 분석대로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흘러와주고 있는 우리 디앤디 파마텍이 결국 제가 이런 상승과 추가적인 여기서 상승까지 자신 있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그럴 수 있었던 거 지금 이 임상뿐만 아니라 더 큰 상승을 만들 개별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지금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고 분석을 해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이 호재 내용 제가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, 제가 말씀드린 이 호재 아직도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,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주주님들도 자, 이 정도 상승에서 만족할 게 아니고 신규 매수를 노리고 계시는 분들도 자, 지금 세력이 이렇게 뭐 5일선도 계속적으로 깨면서 뭐 이때는 또 급락까지도 만들고 자, 이런 식으로 세력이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크게 들어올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. 그리고 우리 디앤디 파마텍은 지금 이 화이자 관련해서도 정말 크게 터질 이 호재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여러분들 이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놨고, 자, 이거 미리 받아보신 분들은 미리 알고 이런 뭐 장중에 급락이 나오던 5일선을 지금 깬다고 하더라도 걱정 없이 맞춤 대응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자, 이 파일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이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요.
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상장 이래로 계속적으로 매집한 그 수상한 매집 흔적 하나하나 다 체크해가지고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고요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트리기 전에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. 자, 이런 패턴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어떤 시나리오로 움직이게 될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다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조정, 기간 조정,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자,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, 여러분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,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보유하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오히려 맞춤 대응하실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회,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자 010-5894-2930번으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디앤디파마텍 종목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나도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탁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뭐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 충분히 만족하시나요? 좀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가 터지기 전까지는 정말 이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